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밤의천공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그냥 스틱맨끼리 싸우는 건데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. <laughs> 하하, 재밌겠다. 아니다, 사무라이 복장이니까 칼로 해야 되겠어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 보자, 단검으로 할 겁니다. 참고로 캐릭터를 이렇게 한 거는 그냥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올라서 찍어주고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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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살았다. 하하하하. 이게 나이야. 이게 영상에 광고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광고가 들어갔다면은 제가 편집을 했죠. 근데 어차피 뭐 들어가더라도 조금밖에 안 들어갔어서 딱 생존용으로도 잘 쓰이죠. 피해버리고 이렇게 해주고, 오, 안돼! 아무튼 이게 어 가끔 하다가 광고가 나올 때 있어서 이 싸움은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. 왜냐고요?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아차, 방금 내 몸이 그쳤었어. 뭐야, 이걸로 살았어? 내가 없은 게 아니고 자연재해가 없습니다. 아무튼 이것도 뭐야? 오, 잘 가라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끝에 저 유압 프레스인지 압축 프레스인지 벤치 프레스인지 아무튼 저거에 깔리면은 죽기 때문에 예, 저렇게 죽습니다. 이게 상대방을 지형에 빠뜨려도 되고 이렇게 체력을 다 닳게 만들어도 되고. 자, 내 단검을 받아라! 왜? 자, 뚝배기. 붕, 붕. 헤헤헤. 이거 같은, 이 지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닥에 떨어지면은 죽, 바닥에 떨어지거나 저기 벽에 보라색 같은 거에 닿으면 죽기 때문에, 자, 바로 그냥 이런 식으로다가 말이 쫙! 이걸 내가 직접 보여줘 버리네? 하, 헤헤, 잘 죽어라. 오, 아무튼 하, 흐, 하.
죽어라! 아무튼 이게 좀 짜! 짧다 보니까 이렇게 금방 끝나버리네요. 아무튼 십오 점 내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아깝다. 자, 아! 씹혔어. 어, 안 돼! 이렇게 허무하게 안 죽어! 야, 아, 하하하. 이걸로 골라야지. 자, 어쭈, 어쭈. 이야, 그렇지! 하! 하! 아니! 야! 와. 하하하. 으아! 이렇게 두 번만 더 이기면은 제가 완전히 이겨버리게 되는 것. 자, 이렇게 두 번만 더 이기면은 제가 이겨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. 하하하. 어? <laughs> 아니, 뭐지? 그 두 번을 내가 아니고 저... 와, 제가 이긴다고? 아무튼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이기면 되죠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어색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총 열여섯 번 이겼네요. <clears throat> 아! 아니, 열일곱 번을 이길 거야. 하하. 이 맵은 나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. 해보자. 야, 아우, 거미 너무 들어가 버렸어. 야, 죽어라. 하! 아도! 하! 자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스틱 파이터? 아무튼 뭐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.